제가 대강대강 알려줬는데 이게 대강대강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루피트 트레이딩의 루트 트레이더 데이빗입니다. 어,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벌써 십일월이네요. 어, 현재 시간은 십일월 이일 오후 네 시 반, 어, 국장은 끝난 시간이고요. 제주반도체 마지막이죠. 그냥 횡보네요. 박스권. 점점 점점 거래량은 늘고 있으니까 상승 divergence는 나오고 있겠네요. 점점 점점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언제까지 매집일지는 모르겠는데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그냥 단타하는 사람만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단타하기에도 퍼센티지가 크잖아요. 딱 작도를 해야 되냐면 다 요런 느낌. 자, 요런 느낌. 그 다음에 수렴 라인은 어디예요? 사천 원 부근이고 사천 원은 하단이니까 내가 심리적으로 편안하잖아. 사천 원 근사치에다가 매수를 하면 깨져도 반등 때 어, 빠져나올 수 있고. 그럼 이 사천 원이 지금 여기 오천 원인데 어떻게 맞추냐? 이럴 때 내가 계산을 하는 거예요. 여기 타겟가와 중심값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만 사야 여기에 빠졌을 때 육십 퍼센트를 매수를 하면 평단가가 이 근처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계좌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광고 하나만 할게요. 이렇게 루트 트레이딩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 정보 채널이 있고 링크트리 이렇게 모아놓은 게 있어요. 이렇게 보면 메인 채널은 텔레그램 이렇게 있고요. 다 이렇게 모아져 있으니까 구경 한번 해주셨으면 감사드릴게요. 지금 좀 목이 안 좋아서. 그리고 이거를 다시 보여드리면 잘 봐봐요. 오천육백 원 이거를 요 단기적으로 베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수렴을 돌파를 하고 상승을 한번 쫙 당길 수가 있죠. 그때 타겟은 제가 볼 때는 여기보다는 살짝 아래, 여기보다도 살짝 아래. 왜? 첫 상승이니까. 어, 적어도 한 요 정도. 팔천 원에서 만 원 사이 정도에서 어떤 상승과 호재가 나오고 눌리면 다시 육천 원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싸게 사는 가격은 이 수렴을 돌파를 한 가격에서 살짝 눌린 자리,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대강대강 알려줬는데 이게 대강대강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지나고 나보면 증명될 거예요. 물론 뭐 교육을 할 때는 한 시간 봉으로 해서 원리라든지 어떤 디테일한 분석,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고 이렇게 됐을 때 뭐 스탑 로스 이런 건 하지만 충분히 무료 버전에서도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 지내시고 제가 또 필요할 때, 시장 상황에서 필요할 때 적절한 타이밍에 나타나겠습니다. 루트 가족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요번 한 주도 행복한 투자에서 많은 많은 수익을 거두시길 바랄게요. 이 영상은 최대한 빠르게 업로드 해드릴게요. 제가 편집자님한테 부탁해서. 이상입니다. 뿅.